제 기억이 맞다면 폴로는 여기에 살고 있을 거예요.
누구십니까?
<laughs> 나야. 대본은 다 썼어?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
에이, 그건 됐고 우선 나와봐. 좋은 소식이 있어.
누가 속을 줄 알아? 좀만 더 기다려. 이제 마무리 중이니까 다 쓰면 나갈게.
알겠어. 그럼 걸작을 기대할게.
흠, 예상대로 질질 끌고 있구나.
아무래도 이번 공연에선 결말이 매우 중요하니까요. 다 쓰고 나면 다 같이 한번 본 다음 모든 멤버가 동의해야 마지막 결말로 채택되는 거죠.
방금 누가 알려주길래 설마 했는데 정말 너희였구나. 게다가 푸리나 씨도 있고.
역시나 마주치게 됐네.
폴로를 찾으러 왔나 보네. 더 기다려야 하면 마을을 좀 둘러볼래? 준비는 내가 다 해놨어.
아, 아니요. 아, 저흰 여기서 기다려도...
그럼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저흰 좀 둘러보고 올게요. 감사해요. 빨리 이리 와. 분위기 파악 좀 하라고.
요즘 푸아송 마을은 좀 어때?
그냥 천천히 회복 중이죠. 하지만 사람들 마음에 남은 상처는 평생 낫지 못할 거예요.
미안해. 나도 뭐라도 하고 싶은데.
괜찮아요. 설마 만날 때마다 이런 무거운 주제만 얘기하려는 건 아니죠? 가슴에 납덩이 같은 고통이 남았다고는 해도 숨은 쉬고 살아야죠. 푸리나 씨도 새로 시작하기로 했다면 과거에 있었던 일은 그만 얘기하라고요.
위로해줘서 고마워. 네 말이 맞아. 하지만 아직까지는 무거운 마음을 품고 있고 싶어.
괜찮아요. 말이야 쉽지 실제로 하려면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 저도 아니까요. 그래서 알려주러 온 거예요. 재난 중에 아무것도 하지 않은 물의 신을 아직 모든 사람이 용서한 건 아니라는 걸요. 일단 불필요한 말썽이 없게 마을 사람들한텐 당신이 푸리나 역을 맡은 극단 배우라고 했어요. 그렇다고 아무런 일도 없으리란 보장은 못하지만 아마 활동에 제약은 없을 거예요.
너 생각보다 훨씬 세심하구나.
무슨 소리야? 가시장미회 회장은 언제나 대담하면서 세심했다고. 자, 그럼 난 먼저 갈게. 푸리나 씨 좀 잘 챙겨줘.
그럼 이제 위로 한번 올라가 보자. 그동안 속마음을 털어놓을 친구가 없었는데 나비아 말처럼 너희가 적임자일지도 모르겠네. 나비아가 도와줘서 다행이야. 솔직히 나도 내가 준비가 됐는지 판단이 안 섰거든. 도망치는 건 쉬운 선택이야. 하지만 그럼 아무 문제도 해결할 수 없고 장애물을 넘어설 수도 없어.
어쩐지 푸아송 마을 얘기가 나올 때 좀 망설이는 것 같더라니.
그래, 솔직히 겁이 안 난다면 거짓말이지. 하지만 그래도 와봐야 한다고 생각했어. 전에 말했던 것처럼 과거에 보지 못한 걸 이제는 보고 싶으니까. 여기 사람들이 날 용서해준다면 정말 기쁘겠지만 날 욕한다고 해도 모두 받아들여야지. 응, 그런 시선들이 느껴지긴 해. 물의 신 의상을 입고 푸아송 마을에 온다는 것 자체가 마을 사람에 대한 신뢰라고 생각할 테니까. 예전엔 주목받는 걸 무서워했어. 특히 의심이나 원망이 담긴 시선을. 역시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봐.
너 자신한테 그렇게 엄격한 줄 몰랐어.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볼 순 없잖아. 그럼 예전이랑 다를 게 뭐야?
저기 좀 봐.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지 않아?
역시 여기에 너무 오래 있지 않는 게 좋겠어. 가시장미회의 배에 올라가면 푸아송 마을이 다 보이겠지? 우리 거기로 가자. 아이! <laughs> 미안, 너흰 그냥 가볍게 산책 나온 건데 내가 괜히 무거운 화제만 꺼낸 것 같네.
괜찮아. 이런 푸리나도 신선하고 좋은걸?
그래, 고마워. 그럼 좀 더 같이 있어줘. 너희도 느꼈을지 모르지만 내가 과거의 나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건 단순히 오랫동안 아파하고 외로워했기 때문만은 아니야. 배 가장자리에 서 있으면 머릿속에 물이 차오르던 그때의 장면이 떠올라. 생명이 하나 둘 녹아 물이 됐고 푸아송 마을 주민의 소중한 삶과 추억은 거품이 돼버렸어. 신의 보호 아래 사람들은 재앙이 강림하기 전 강대한 존재가 나타나 지켜줄 거라 믿었지. 나도 사람들이 그렇게 믿게끔 끝없이 연기를 했고. 그런데 정말로 물이 차올랐을 때 물의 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렇게 말하지 마. 그땐 너도 네 책임을 다한 것뿐이잖아.
진실을 지키기 위해 난 줄곧 비슷한 일을 겪어야 했어. 그럴수록 고통과 고독은 커져만 갔지. 그러다 점점 진실 말고는 아무것도 없게 됐어. 완전 실패해서 자리에 주저앉아 울게 될까 두려웠고. 다행히 너희와 많은 영웅의 도움 덕에 최악의 결말은 피할 수 있었지만 말이야. 다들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있는데 나는 다시 자유의 몸이 됐네. 생각해보면 자유란 건 날 필요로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잖아? 이제 난 쓸모가 없어졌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줄은 몰랐어.
포상? 그렇네. 누군가에게 마음을 털어놓는 건 과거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 중요한 비밀을 지켜야 했으니까 사람들이 진짜 내 모습을 알아챌까봐 두려웠거든. 무대 위에 푸리나를 믿도록 해. 그게 너희들이 믿어야 할 모습이니까. 하지만 무대 아래에선 나의 호기심도 속마음도 절대 들켜선 안 됐어. 그래서 전에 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했던 거야.
그랬구나. 난 그냥 네 성격이 그래서 그런 줄 알았어.
넌 어째 오늘 하는 말마다 나랑 불협화음이니? 너나 성격 좀 돌아보라고!
응, 과거의 나에겐 진실밖에 없었는데 드디어 해방됐네. 당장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젠 선택할 자격이 주어진 거야. 좋아, 이제 그만 돌아갈까? 아마 대본의 결말도 완성됐을 거야.
응, 응. 그럼 돌아가 볼까?
그러니까 넌 튀긴 음식을 좀 줄여야 한다니까? 아까도 감자튀김이랑 피시케이크를 그렇게 먹어놓고는.
가시장미의 회장은 정말 통이 크다니까. 뭘 먹어도 다 무료라니. 이런 기회를 낭비할 수는 없지. 그리고 내가 너야? 내 배역은 체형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누가 지금 배영 얘기하니? 건강 좀 챙기라는 거잖아. 난 맨날 여기저기 아파 죽겠는데 넌 왜 그렇게 몸을 안 챙기는 거야? 아유, 분통 터져.
아휴, 쟤네는 또 싸우네. 우리 왔어. 둘 다 일단 휴전하라고.
아, 왔구나. 우린 덕분에 좋은 대접 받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이야. 대본은 거의 완성됐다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거야.
그럼 얘기나 하고 있지 뭐. 참, 델피가 인간으로 변한 물의 정령인 건 알겠는데 네 역할은 뭐야?
나? 나도 물의 정령이야.
원래는 학 모양이었는데 무대 의상이 너무 껴서 돼지로 바꿨지.
<laughs> 아, 미안, 미안.
음, 돼지도 흥미로운걸? 그게 아마 어린 모래 정령을 키워준 캐릭터였지?
네, 진심 어린 목소리로 어린 물의 정령한테 이런 말을 하죠. 인간이 된다는 건 비밀을 숨기고 고통을 겪으며 고독과 함께 해야 한다는 거야. 그래도 인간이 되고 싶니?
아, 어째 그 대사...
대본의 핵심 대사야. 난 이게 단장의 일생을 묘사했다고 봐. 단장은 늘 극단의 고민거리를 혼자 떠안고 우리가 온전히 공연을 즐길 수 있게 해줬어. 우린 단장이 떠나고 나서야 극단을 경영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 수 있었지.
전에 너희가 그랬지. 집이라고.
네, 전 태어나자마자 병을 앓게 됐는데 그게 불치병이란 걸 알자마자 가족들이 절 버렸거든요.
그래서 혼자 일하며 약값을 벌어야 했어요. 병이 발작하면 골목에서 며칠을 거지처럼 누워 있어야 했고요. 나중에 단장이 제 목소리가 좋다면서 노래를 배워보겠냐고 하길래 그러겠다고 했어요. 단장은 노래와 연기를 가르쳐줬을 뿐만 아니라 약도 사주고 제가 아프면 절 돌봐줬어요. 전부 무거운 부담이었을 텐데 말이죠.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당연하지. 단장은 온 마음을 극단과 단원들에게 쏟았어. 우린 그런 단장을 정말 자랑스러워했고. 나도 그랬어. 난 범죄자의 자식이라 어려서부터 부모의 돌봄 없이 고아원에 보내졌지. 근데 주변에서 범죄자의 자식이면 싸움도 잘하겠다면서 맨날 싸움을 걸어왔어. 그냥 날 만만하게 본 거면서. 나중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도망쳤어. 그땐 모든 사람이 괴물처럼 보였지.
응, 단장을 만나서 참 다행이네.
네, 그때 전 생각했죠. 극단이 해체될 때까지 여기에 뼈를 묻어야겠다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날이 정말로 오고 말았네.
아유, 드디어 끝마쳤구나. 자자자자, 소개할게. 이쪽은 우리 극단의 연출 고문인 푸리나 씨야.
마, 말도 안 돼. 이거 꿈 아니지? 너네 언제 이렇게 대단해진 거야?
그렇게 놀랄 거 없어. 그냥 너희 단장 얘기를 듣고 감동해서 도와주기로 한 거니까.
우리도야.
아무리 그래도... 아, 죄송해요. 잠깐 진정 좀 하고. 아, 내가 방금 무슨 말을 하려고 했더라? 아, 그래. 대본 얘기였지? 아, 일단 제가 쓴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설명할게요. 전반부는 다들 잘 알 거예요. 어린 물의 정령은 가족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인간으로 변했죠. 그리고 번화하고 시끌벅적한 도시에서 우정과 사랑을 얻었지만 뜻밖의 사건을 마주해야 했어요. 주민들은 주변의 담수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걸 발견했죠. 토지는 마르고 식물은 시들고 이상현상을 발견한 사람들은 공포에 빠졌어요. 그래서 물의 아이 클리오와 그녀의 연인은 함께 사건의 진실을 조사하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오랫동안 이어진 인간의 낭비와 오염으로 담수가 의식이 있는 것처럼 그 땅에서 도망치고 있다는 걸 발견했죠.
물이 의식을 갖고 있다고?
의식을 가진 물이라. 많은 이야기에서 그렇게 묘사되긴 하지.
물의 정령인 주인공은 금세 물의 생각을 읽어냈고 자신의 정체와 사건의 진실을 연인에게 알려줬어요. 연인은 그녀의 정체를 받아들이고 담수를 돌아오게 할 방법을 함께 찾기로 했지만 하필이면 누군가가 그 얘기를 몰래 엿들은 거죠. 그렇게 물의 아이는 담수를 앗아간 누명을 뒤집어 썼고 이도저도 못하는 곤경에 처하고 말았어요.
그 다음엔?
그 후엔 물의 아이가 나서서 자신을 희생하고 자신의 연인과 모든 인류를 구원하죠.
어? 하지만 그 사람들은 클리오를 나쁜 사람 취급했잖아. 그 사람들을 왜 구한 거야?
연인과 자기를 도와준 사람들을 구하고 싶었으니까.
연인을 향한 사랑에서 인류에 대한 박애까지. 그게 이 클리오라는 주인공의 위대한 부분이겠네.
난 다른 문제가 신경 쓰이는데 물의 아이의 주인공이 단장을 상징한다는 거 알지? 하지만 단장은 결국 영웅이 되지 못했어. 단장을 기념하기 위한 거라면 당연히 실제 결말을 기록해야지. 물의 아이는 원통하게 죽고 그녀를 사랑한 사람들은 진실을 밝히지 않은 채 인류는 멸망하게 되는 거야.
음, 하지만 그런 결말은 너무 잔혹한걸. 관중한테도 좀 무책임한 것 같고.
오렐리 단장이 당한 일과 비슷한 결말은 전부 아무 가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어요. 사고가 나던 날 단장은 갑자기 저희한테 폰타인 성을 떠나 성 밖에서 자기를 기다리라고 했어요. 하지만 약속 장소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단장은 돌아오지 않았고 저희가 다시 돌아왔을 때 단장은 이미 실종된 후였죠. 저희뿐만 아니라 경비대도 단장을 찾지 못했어요. 마지막 흔적들만이 단장이 소녀 연쇄 실종 사건에 휘말렸을 거라 말하고 있었죠.
단장은 그 누구보다 좋은 사람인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실험에 희생됐어요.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인데.
음, 근데 왜 갑자기 성 밖에 숨어 있으라고 했을까? 뭔가를 알아챈 건가?
그 뒤로도 계속 조사했지만 단서가 거의 없었어요. 빌망은 뭔가 알 수도 있는데 입을 꾹 닫고 있네요.
빌망이라면 악역을 맡은 그 배우 말하는 거지?
네, 그리고 슬픔에서 가장 헤어나오지 못한 사람이기도 하죠.
슬픔? 슬픔이 아니라 죄책감이겠지. 슬픔으로 따지면 나보다 더한 사람은 없어. 그야 난 연극 안에서든 밖에서든 오렐리를 깊이 사랑했으니까.
어, 그, 그, 그건 오늘 처음 알았네.
밝힐 때도 됐지. 우리 사이에 비밀이 남아있다면 결말은 영원히 합의점을 찾을 수 없을 테니까. 오렐리에게 고백도 했었어. 그 자리에서 단박에 거절당했지만. 단원들을 다 친동생처럼 여겨서 남녀 사이로 생각한 적은 없다고 하더라. 나도 오렐리가 그렇게 말할 것 같았어. 그래서 괜찮다고 늘 극단에서 기다리겠다고 했지. 언젠가 오렐리가 더는 극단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단원들이 모두 자신만의 집을 찾게 될 때까지 말이야. 그때가 되면 오렐리도 본인의 삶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을 테니까. 결국 그날이 오지는 못했지만.
폴로.
그래서 난 오렐리에게 최고의 결말을 선사할 거야. 누가 반대해도 소용없어.
아,
아무래도 너랑 빌망 사이의 일은 당사자끼리 만나야 해결되겠구나. 사실 지금까지 둘의 의견 대립이 가장 컸어요. 반드시 둘 중 하나는 설득돼야 끝날 일인 거죠.
그럼 역시 빌망을 찾으러 갈 수밖에 없겠네.
진실을 마주할 준비는 된 거야?
솔직히 조금 두려워요. 하지만 마지막 공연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푸리나 씨, 이런 제 마음을 이해하실 수 있나요?
응, 물론이야. 그럼 바로 출발하자.